부다페스트에서 테네리페까지 5시간 반. 솔이는 비행기에서 뭘 할까요? 기내식을 기다려요. 저녁 시간이라 배는 고프고 저가 항공이라 밥은 따로 안 줘서 사 먹어봤어요. 배가 고파서 뒤집어지기 일보 직전이지만 참고 기다려요. 나는 어른이니까. 기다리다 밥이 나왔네요. 가공품 샌드위치 하나, 스낵 하나, 음료 하나 해서 12유로예요. 이런 거 누가 사 먹나 했는데 제가 사 먹고 있네요. 앙! 일단 한 입 먹어봐요. 암? 치즈가 나왔어요. 단면이 꽤나 실해 보이죠? 근데 제가 먹어봤던 샌드위치 중에 가장 맛없는 샌드위치 1위에 당첨되었어요. 여러분은 절대 먹지 마세요. 저는 이 와중에 음료를 와인으로 변경했어요. 덕분에 이 세트는 15유로가 되었답니다. 와인을 시켰으니 맛 좀 볼까봐요. 현란한 병뚜껑 따기, 냄새 맡기, 콸콸콸콸콸콸 콸콸콸 쫄쫄쫄쫄쫄 후릭! 알코올 빠져나가니까 뚜껑은 꼭꼭 닫기, 가방에 숨기기 쇼! 첫 모금이니까 짠! 캬, 맛돌이구만. 진짜 맛없긴 하지만 비싸서 다 먹었어요. 원래는 볼로네제 파스타를 시켰는데 다 떨어졌대서 치킨 파니니를 시켰어요. 정말 최악의 선택이었답니다. 다시는 먹지 않을 거예요. 아, 참고로 저는 맛없는 음식도 맛있게 먹는 재주가 있답니다. 세상 살면서 이렇게 요란스러운 기내는 처음이에요. 2시간 내리우는 갓난아기, 5시간 반 동안 3번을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옆자리 사람들, 그리고 터져나온 박수. 찍고 보니 별거 안 했네요. 나머지 시간엔 자고 자고 경치 감상하고 별안간 요란법석 힘겨웠던 11시간 비행이었답니다. 뿅!